안녕하십니까. 로블록스 아니메 파이팅 시뮬레이터. 지난번에 이어서 또 키워왔어요. 105B 뚫었습니다. 25B, 52 billion, 23B, 4B. 이게 좀 검을 좀 못 키워오긴 했는데 그래도 키워왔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웬만한 약간 중수 정도는 되었다. 요거 사이아인 바로 얻어버리지. 사이아인 되고 그 다음에 신 되려면은 이게 7개의 대죄 그거 같아요, 여러분들. 7개의 대죄 그 계급 같은데 이건 100B가 다 넘어야 돼서 요건 또 다음번에, 하고, 그 다음에 어디 보자. 이게 지금 기술들이 제가 좀 갖고 있는 게 좀 있잖아요, 그래도. <laughs> 진심펀치 요런 게 있기 때문에 고수분 일로 와봐. 고수분 요거 한번 데미지 테스트 또 가봐야 돼, 여러분들. 요거 제가 또 많이 키워온 거 아니겠어요? 저기 있다. 나의 진심펀치를 한번 맛보아라. <laughs> 그동안 또 성장을 해왔기 때문에 근성장 펀치! 어? 뭐야, 에너지 반은 뜰 수 있어. 에너지 반은 뜨는데? 기다려봐. 슈퍼 사이안 이것도 되네. 나 이제 슈퍼 사이아인 초사이안 변신! 대박. 더 세지나? 응? 주먹 힘은 그대로인 것 같은데? 그냥 방어도가 올라가는 거. 그 다음에 sword skill Rapid Slash 이거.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와, 이것도 안 떠. 그나마 진심펀치야. 그나마 진심펀치. 아, 그러면은 다음번에 또 도전하는 걸로 하고 언젠가 저 사람을 넘을 그날까지. 아, 맞다. 그 다음에 챔피언 뽑자 우리. 나 이거 돈 얼마 있는 거지 지금? 상디 어딨어? 상디. 아, 지금 내가 이거 5천밖에 없는 건가? 왜 5천밖에 없지? 나 왜 두 번밖에 못 뽑지 지금? 한번 사봐. 제발 보로스.
Nope.
지라! 아, 욕 아니에요? 예, 지라이야, 지라이야. 오, 대박이다. 잠깐만. 차크라 50%, 차크라 데미지 25% 감소. 오! 대박! 잠깐만, 챔피언. 다른 애들 다 팔아. 아, 아니다. 팔지 말자. 얘만 팔자. 상디만 일단 팔고, 그 다음에 야미는 그래도 괜찮은 애니까 얘 소환. 촤. 대박. 미쳤네요. 아, 맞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수련하는 와중에 요거를 먹었어요. 엘토르, 썬더 드래곤, 썬더 베레쥐가 뭐예요, 여러분들? 나 이건 뭔지도 모르겠어. 근데 어쨌든 이거 번개 번개 천둥 쿠릉쿠릉 열매를 먹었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테스트. 여기 계시네. 이분도 맞아, 지라이아였어. <gasps> 뭐야, 600B? 대박인데? 600 billion?
오호, 요게 난사. 그 다음에 마지막 스킬. 야, 이거 좋긴 하다. 오! 테라! 테라 단위로 달게 할 수 있어, 이제. 대박. 아, 멋있긴 하네. 근데 이거 멀리서도 되나? 멀리서도? 아, 나 있는 자리에 되는 거구나. 이거 엘토르. 그 다음에 Thunder Dragon 이거. Thunder Dragon 이거 쏘는 거. 그 다음에 난사하는 거. 주변에 난사. 와, 멋있다. 그 다음에 진심펀치. 괜히 때려보기. 확인. 그래도 바가 안 보여. 수련하고 와야 돼. 그리고 이제 제가 좀 많이 키워왔기 때문에 점프해가지고 난 다음에 스피릿 트리 뒤쪽으로 가면은 이제 조금씩 더 높은 사람들이 쓰는 훈련장이 나와요. 그 말인 즉슨 여러분, 여기에서는 이제 싸울 수 있는 장소이기 때문에 죽을 수도 있다는 얘기야, 수련하다가. 하지만은 지금 저는 VIP 서버를 플레이하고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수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6M이 올랐잖아요. 그러면은 퀘스트 벌써 두 개는 끝났어. 그리고 저기 천하제일 무술대회 같은 곳 말고 요쪽 어딘가로 들어가면은 여기였나? 이 안쪽이었나? 아, 여기. 여기 가면은 이제 durability를 키울 수 있는 곳. 이거 끝났다. 이제 6 million씩 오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기 어디 동굴이 있던데? 차크라를 키울 수 있는 그 동굴이 있더라고요. 어? 얘 누구였지? 소드 스타일. 아, 이거 그거다. 귀멸의 칼날. 잠깐만, 얘도 한번 만나고 갈까요? 이거 뭔가 좋아 보여. 어? 사는 거잖아. 이거 사봐. 아! 아, 아니야. 그래도 지라이야 뽑았잖아, 여러분들. 1000 또 모아와야지 뭐. 보석이 지금 624개. 그리고 내가 소개시켜 주려고 했던 동굴이 여기에요. 여긴데 이거 나는 거 얻은 다음에 들어가시는 게 좋아요. 여기가 약간 아슬아슬하거든. 용암이 요렇게 있고 여기에 구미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서 차크라를 수련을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되게 예쁘게 꾸며놓긴 했는데 여기가 이제 전체적으로 전투지역이 되었기 때문에 조심해서 키워야 돼. 눈치 보면서. 안 그러면은 키울 수가 없어요. 일단 퀘스트부터 깨고요. 그러면은 퀘스트부터 깨고 다른 거 뭐 주나 봐요. 브레이브 소드. 그리고 용의 숨결? 이런 걸 배웠다는데? 대박! 소드 스킬 하나 더 나왔다. 요거 좀 멋있게 생겼네? 요거 R키로 해놔야겠다. 요거 없애고 요거 R키로 딱 해놓고 그 다음에 요거 대박! 곱하기 100. 이러면 이제 소드 스킬도 기르기 쉽지. 그 다음에 R키로 으야차! 뭐야, 몇 달았는지 안 보였는데요? 잠깐 기다려. 잠깐 기다려요. 간다. 용검! 아니 어디가? 다시 한번 기다려. 간다.
용검! 73B? 다음 퀘스트 빨리 주세요. 다음 퀘스트. 아, 차크라 모으는 게 퀘스트야? 아니, 여기에서 모으면은 또 금방 모아서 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 느리잖아. 아, 빨리 저희 갔다 와야겠다, 여러분. 내가 쓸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센 기술이 악마의 열매에서 그 번개 기술이랑 진심펀치 기술 같은데 그걸로 보스전이나 한번 치러볼까요, 여러분? 좀 그렇게 해봐야겠는데? 그리고 컴플리트 퀘스트. 지라이아가 차크라 올려줬나 보다. 바로 돌아가면 돼. 퀘스트는 계속해서 깰 자신이 있는데 이게 제가 일부러 durability만 막 엄청 올려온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보시면은 이게 유난히 높죠. 52 billion. 요렇게 해온 이유가 보스 깰 때 조금이라도 좀 버텨보려고 키워왔기 때문에 사이아인 모드로 해가지고 여러분 들어가서 진심펀치랑 번개 기술로 한번 비벼보자. 보스랑 한번 싸워봐요. 그런 식으로. 그리고 퀘스트 해결. 카메하메하 에네르기파 배웠다 여러분. 오, 에네르기파. 요거 H키. 이거는 그냥 봐도 멋있겠는데? 누구 안 때려도 괜찮겠는데? 가자! <laughs> 오, 잠깐만, 데미지 궁금해. 저희 고수분, 샌드백분 어디 계세요? <laughs> 샌드백분 어디 계세요? 이분 어디 가셨어, 이분? 아, 여기 있다. 가메하메하. 예, 진심펀치 쐈어요. 미안해요. 아, 140B씩. 그러면 진심펀치에 에네르기파에 그 다음에 뭔가 이거 좀 짜야겠는데요, 여러분? 기술 세팅을? 이 사람이 보스다 생각하고 진심펀치 날리고 가메하메하 초사이언 상태에서 쏘고, 그 다음에 내가 할 수 있는 게 또 뭐가 있지? 그 다음에 어디 보자. 악마의 열매까지, 이것까지 이렇게 해서 세트로 만들어요. 그러면은 FHZ야, 내 기술들은 F H 이거까지. 오케이? 이게 콤보야, 이게 콤보. 잠깐만. 저기 날라다니시는 분 나랑 한번 싸워보자. 고수분 아니잖아, 맞지? 여기 누구야? 아, 30M? 기술 좀 써보세요. 간지럽구만. 나도 누군가의 샌드백이 되어줄 수 있다니. 한번, 때려. 간지럽구만. <laughs> 간지럽구만. 근데 이거 멋있다. 이거 병력 일섬이야? 멋있네. 잠깐만, 569B? 잠깐만, 일로 와보세요. 나 기술 좀 맞아줘봐. 내가 준비한 기술 세트로 한번 때려볼게요. 자, 진심펀치. 에네르기파?
아니 이 사람도, 아니 569 billion만 돼도 상대가 안 되네? 나보다 5배 세서 그런가? 같은 사이어인인데 상대가 안 돼. 나 좀 때려봐요. 나도 그만큼 약한가 그러면? 나 한 방에 나가 떨어지려나? 화려한 걸로 한번 때려봐요. 갖고 있는 기술 좋은 거. 뭐 책을 드네? 이거 뭐야? 버텼다! 버텼어. 버텼어. 오, 역시 나도 이게 체력이 좋아가지고 아, 버티긴 버티네. 죽진 않네. 죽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많이 안 달았. 좀 무섭긴 해. 잠깐만요. 아니 이렇게 태어나면 얼굴 없이 태어나는 줄 알았네. <laughs> 얼굴 없이 태어나는 줄 알았네 순간. 깜짝이야. 우리 이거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 조사야 변신! 아니 왜 이게 작동 안 돼? 오케이 변신. 좋아. 그 다음에 도망 다니면서 안돼 안돼 안돼, 빨리 들어와요 여러분. 뭐해 초고수 뭐해? 아니 뭐해? 나 지켜줘야지. 아니 뭐해 뭐해? 설마 들어갈 수 있겠지. 아 뭐야, 초기화 된 거야? 80초. 아 머쓱. <laughs> 알았어. <laughs> 알았어. 머쓱. 오케이. 좋아. 아, 다시 도전하면 되니까. 다시 도전하면 되니까. 오늘의 보스 목표 100원 이상 벌기. 지난번에 35원 벌었으니까 오늘은 100원 이상 벌기 도전. 그리고 이게 보스는 퍼센트 데미지로 들어온대요. 그래서 소용이 없는 거야. 암만 내가 몸이 단단해도 소용이 없나봐요. 일단 그만큼 그냥 내가 세야 되나봐. 내가 죽기 전에 죽여야 돼. 약간 그런 개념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일단은 악마의 열매 먹어주고 그 다음에 지라이야 부르자. 나왔다. 진심 펀치. 그 다음에 에네르기 파. 아 잠깐만, 나 죽어, 나 죽어. 아, 나 또, 아, 날 수도 없어, 날 수도 없어. 오케이. 그 다음에 또 죽어. 아! 데미지 주긴 준 거 같은데 얼마 벌었을까? 아직 안 끝났나요 고수분? 죽일 때가 됐는데. 뭐야? 이 사람도 죽었어. 아니 569 billion도 보스를 못 잡는다고? 진짜? 0이요? <laughs> 아니 80원. 아깝다. 아씨. 아, 0이 아니라 이만큼 내가 때렸네. 1.768T. 0은 아까 그건가 봐. 어?
이게 데미지가 어쨌든 여기 보세요. 여기 1.768T. 요게 이제 데미지 내가 준 거. 80원? 그래도 발전했다 여러분들. 그래도 발전했고 다음번에는 나도 약간 테라 단위까지는 해야 되지 않을까? 아니면 500 billion, 600 billion 정도까지는. 아, 또 이게 경쟁자가 생겨버렸네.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들. 아니메 파이팅 시뮬레이터였고요. 다음번에는 더 많이 키워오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노바.